그리고 마늘을 심으실 때도 땅을 좀 로타리를 깊이 있게 하면 좋아요. 특히 우리 의성 육종 마늘은 심는 깊이는 2, 3cm지만 계속 비가 오고 물이 내려가기 때문에 마늘이 더 내려가고, 그리고 뿌리가 나중에 이렇게 깊게 그 뿌리 자체가 보통 마늘보다 스페인산이라든지 홍산 마늘보다 뿌리가 확실히 아래쪽으로 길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로타리도 약간 좀 깊게 해서 심어 주시는 게 좋고, 지금 현재 트랙터가 힘이 장난 아닙니다. 저 대형 트랙터이기 때문에 땅을 이 깊이가 전기가 지금 갈아줌으로써 며칠만 지나면, 오늘 우리 의성의 날씨가 좋습니다. 그래서 한 이틀만 있어도 땅이 전기질 이후에는 마를 것 같고요. 저희는 10월 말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심을 계획입니다. 지금 저희는 마늘을 뭐 몇천 평씩 이렇게 재배를 하니까 지금 현재 우리 한재영 의성 육종 마늘 늦지 않았습니다. 늦지 않았고, 지금 아직 심지 않은 분들도 땅이 진 상태에서 심지 마시고요. 땅이 충분히 마른 상태에서 심으시면 더더욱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보셨는 것처럼 지금 현재 로타리를 바로 하지 않고 쟁기로 땅을 이렇게 쟁기질 해주는 것은 땅을 빨리 말란 상태에서, 제가 저와 통화하신 분들은 제가 주아든지 일반 마늘이든지 진 땅에서 심지 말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분명히. 왜냐하면 진 땅에서 원래 그치 지금은 온도가 우리 의성 같은 경우에는 20도씨 아래로 아침에는 뭐 10도 이렇게 날씨가 기온이 내려간 상태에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9월 중순이라든지 10월 중순에 10월 초에 계속 비가 오고 날씨가 뜨거운 상태에서는 제가 저와 통화했은 분한테는 차라리 기다렸었다가 땅이 뽀송뽀송 마른 상태에서 천천히 심으라고 이야기를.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마늘 씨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 지금 이게 1번입니다. 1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1번 중에서도 큰 것이 있고 작은 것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농산물이라 해서 똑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밭에도 똑같아요. 저희가 씨마늘을 될 수 있으면 밭에서 재배를 합니다. 드시는 것은 논에 재배하는 것도 있어요. 마늘이 실제 우리 의성에서 논에 대부분 재배를 하지만 저희는 될 수 있으면 밭마늘을 많이 심을 합니다. 재배가 힘들고 해요. 왜? 씨마늘 좋은 거 보내드리기 위해서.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같은 1번이라 해도 밭마다 어떤 것은 크기가 균등하게 큰 밭도 있고요, 좀 작은 밭도 있어요. 그래서 개수가 처음에는 제가 그 1번 같은 경우 180개라 해서 180 이상 넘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밭에는 제가 이야기하시면 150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떤 것은 좀 많이 굵은 밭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굵은 거 좋아하는 분도 있고, 다 개수 딱 맞춰서는 절대 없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농가가 판매하는 거 똑같아요. 그리고 2번은 거의 지금 현재 마무리가 되어서 씨앗도 많이 없고, 3번도 똑같습니다. 거의 이제 저희 집에도 씨앗이 별로 없어요. 이제는 많이 재배를 하지만, 왜냐하면, 그리고 또 하나, 절대 땅이 진 땅 상태에서 기온이 높을 때 심지 마십시오. 그러면 마늘이 썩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것은 저희가 암만 좋은 걸 씨앗을 보내드려도 생각해 보십시오. 땅 온도가 위에 습하고 땅이 물기가 계속 있는 상태에서 습하면 얘들이 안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저희는 한 번도 계속 습하고 원래같이 기온이 높은 상태에서 습한 경우가 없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안에 뭐 까보면 씨앗이 하얀색으로 멀쩡하게 있다. 그러면 그것은 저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마늘 까보면 하얀 상태에서 멀쩡하게 있는 상태에서는 씨앗이 시간이 지나면 올라옵니다. 삭이. 얘들도 지금 약간 올라올라고 초기 살짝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일에 검게 썩었다 그러면 안 올라옵니다. 그것은. 그리고 씨앗이라는 게 보통 100개에 몇 개는 안 올라옵니다. 썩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거는. 저희도 이렇게 보시면 <coughs> 자, 이런 말씀은 3번이나 1번을 심었는데 어떤 것은 많이 올라오고 어떤 것은 천천히 올라온다 하시는데 기다리시면 다 올라오십니다. 그런 분들 전화 매년 저한테 오시는데 똑같습니다. 우리가 1번 중에서도 보시면 1번 중에서도 큰 거와 작은 것이 있지 않습니까? 큰 것이 빨리 올라옵니다. 작은 것이 천천히 올라와요. 평균적으로 그렇습니다. 1번하고 3번을 내가 심었다. 그러면 1번이 확실히 빨리 올라옵니다. 이 마늘 삭대 자체가 굵고 달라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비싸지만 1번을 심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도 작년 같으면 9월, 작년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9월 말부터 11월 22일까지 심었습니다. 일찍 심었는 것도 있고 늦게 심었는 것도 있고 완전 작황이 다르다 했습니다. 일찍 심으면 훨씬 유리했는 거 맞습니다. 유리하고요. 그리고 늦게 지금 현재 저희도 뭐 1번을 심든 2번을 심든 3번을 심는 것은 내년에 2월 말대가 올라옵니다. 겨울에 안 올라옵니다. 겨울에 올라오는 지역도 있습니다. 남해 쪽에 따뜻한 지역은 평균 기온이 높으면 땅에서 올라옵니다, 얘들이. 그래서 위에 겨울에 부직포 덮어 주셔야 되고, 저희도 저기 보면 검은색 유공을, 검은색 비닐을 많이 사두었는데 저 위에 창고에 더 많습니다. 이제 심고 나서 마늘이 안 올라온다 해서 부직포를 안 덮는 것이 아닌 흰 부직포를 덮어 주셔야 됩니다. 저희 나중에 덮을 거고요. 아직 심지도 않았기 때문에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많이 좀 올라오신 분들은 하마 부직포를 덮어야 되나 아닙니다. 서리가 많이 영하 내려간다 할 무렵에 그때 시기에 덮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하우스처럼 마늘이 올라오면 지지대 세워서 덮어 아닙니다. 그냥 마늘 있는 상태에서 덮으셔도 얘들이 전혀 눌러 키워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늘을 심을 때 깊이를 어느 정도 하는데, 마늘 심을 때 깊이는 2, 3cm 깊이로 눌러서 심어주고요. 위에 흙은 2, 3cm로 하면 비닐이 날아갈지 않을 정도로 조금만 덮어주시면 되고, 왜냐하면 우리가 계속 물이 나중에 비가 오고 하면 얘들이 점점 깊이 내려가고, 우리가 또 의성 육종만의 뿌리가 긴 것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뿌리가 길게 내려가기 때문에 땅도 노타리를 깊이 있게 해주면 아무래도 마늘이 더 잘 됩니다. 노타리 하지 않고 그냥 심었는 것보다 땅을 깊이 노타리, 그러니까 쟁기로 해줘서 땅을 말리고 다시 노타리를 하는, 깊이 노타리 하는 이유가 땅을 깊이 해야지만 마늘이 뿌리가 쑥쑥쑥 잘 내려가서 마늘 통도 굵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통상적으로 많이 질문을 하시는 것이, 이 주아를 심으면 내년에 육쪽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주아, 이것이 그 주아 마늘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심는 것이 주아 마늘 씨를 심으면 내년에 1번을 심으면 7에서 10쪽이 나옵니다. 그리고 안에 속쪽이 넓적한 것이 두 가지가 무조건 나옵니다. 이것이 주아 1세대 마늘의 특징이고요. 여러분이 내년에 마늘을 사신다 하더라도 내가 통마늘로 받았을 때 쪼갰을 때 속쪽이 두 개가 나와야지만 주아 마늘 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2번이 지금 다 떨어졌는데 지금 작업을 마무리 작업을 다른 창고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거 갖고 오면 끝입니다. 저희도 2번 같은 경우에는 7에서 9쪽이 나옵니다. 제가 통상적으로 농사를 재배를 했을 경우입니다. 3번 같은 경우는 최고 작은 것이니까 씨앗도 작지만 마늘도 작게 나옵니다. 그래서 6쪽에서 8쪽이 됩니다. 그리고 안에 두 쪽이 있습니다. 속쪽이 나옵니다. 속쪽이라는 게 스펜선처럼 새끼 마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일반 마늘, 통통한 마늘 중에 넓적한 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같은 해는 우리 마을에도 의성 육종 마늘이나 한지역 마늘이나 홍산 마늘을 많은 사람들이 재배를 하지만 저희는 의성 육종 마늘만 재배를 합니다. 하는데 원래 통상적으로 마을에도 지금까지 자연 건조를 해서 씨앗을 하는 분들은 엄청나게 많이 썩었습니다. 많이 썩었는 분들은 50%까지 썩은 분도 있고, 지금 현재 까두었다가 비가 와서 심지 않고 까둔 상태에서 놔두셨다가 20%, 30% 썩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도 안 썩은 분도 있어요. 그것은 지금 현재 습하기 때문에 내가 양파망에 이렇게 담아 두었다가 계속 습한 날씨에는 선풍기를, 이런 대형 선풍기랑 선풍기를 계속 돌려준 농가는 하나도 썩지를 않은 거예요. 저희도 마늘 이렇게 보시면 제가 기존에 계속 마늘을 보시면 마늘 자체가 하나도 이렇게 보면 이런 마늘도 하나도 썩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뒤에 보시면 대형 선풍기가 있잖아요. 선풍기를 자주 돌려주는 곳은 썩지 않습니다. 그런데 막 뿌리가 나고 그렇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미리 마늘을 받아오신 분들은, 그런 분들은 내가 약간 습한 곳에 놔두면 약간 원래 그치 날씨가 따뜻하고 습기가 있으면 무조건 빨리 상하고 삭이 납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농민분들도 농사를 전문적으로 정말 잘 짓는 분들은 선풍기 계속 돌리는 이외에는 엄청나게 씨앗이 모자라서 저희 집에 지금 사러 엄청 많이 오세요. 같은 농민 일대 의성에 계시는 분들도. 그래서 이 마늘이라는 것이 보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보관이 중요하기 때문에 마늘씨, 주아 마늘씨가 뭐 재배하시면서 마늘을 무조건 다 수확하고 정말 좋습니다. 재배 방법 좋고요. 다 좋은데 마늘 주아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심는 분들은 삭이 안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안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내년에 2월 달에 올라옵니다. 저도 이달 10월 말부터 지금 현재 트럭타로 계속 땅을 디비고 퇴비내고 하는데요. 저희도 여러 군데 밭에 심기 때문에 논에도 심고 밭에 주로 많이 심습니다. 심으니까 보시면 제가 계속 영상을 올릴 겁니다. 저희도 어떤 걸 심고 어떻게 재배를 하는지. 그리고 실제 저희 집에 방문도 많이 하세요. 저와 같이 이렇게 제가 알려주신 방법대로 재배를 해서 성공적으로 재배를 점점 면적을 넓혀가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수십 명이 돼요. 그런 분들이 매년 제 씨를 구입하시고 계속 문의를 하시고 성공적으로 했다는 이유는 재배 방법이 아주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텃밭에 1kg, 2kg, 3kg 이렇게 주문하시고 처음 재배하신 분들은 저는 충분히 그런 마음이 든다 했습니다. 개수도 정하지 않다. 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매번 이야기 드리잖아요. 1번, 3번 같은 경우 예를 들자면 처음에는 제가 한 600개 된다 했습니다. 600개 넘어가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한 550개 했다. 최근에는 500개 합니다. 왜냐하면 밤마다 이 수확하는데 굵기가 달라요. 지금 3번도 보십시오. 좀 더 굵고 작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공산품처럼 똑같이 할 수가 없고, 지금 겉에 멀쩡한데 지금 눌러보면 퍼석한 거 있잖아요. 이 마늘 재배해 보신 분들 다 압니다. 우리 농민 입장에서 일부러 썩었는 거 여치 않습니다. 1년에 몇천 킬로를 판매하는데 사람이 쫀쫀하게 한두 개 썩었는 거 상처난 거 일부러 엮는 사람, 농민들 저뿐만 아무도 없어요. 근데 이렇게 1년에 몇천 톤씩 손으로 하는데 이걸 어떻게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수십 명이 하는데 다 똑같이 넣어줄 수 없고, 택배 작업도 똑같습니다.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집 아주머니도 도와드리고 외국인 친구들도 도와드리는데 하루에 몇백 킬로씩 하는데 똑같이 해드릴 수 없어요. 매번 많은 분들이 빨리 보내달라 빨리 보내달라 하시는데 그럴 수 없다는 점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우리 농사 공산품하고 달리 농작물은 똑같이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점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